안녕하세요. 제이콰이어 단장 김혜경입니다. 2023년 어떻게 지내셨나요? 해마다 이때가 되면 지난 시간들을 정리하고 또 새해를 준비하시느라고 몸과 마음이 분주하시죠. 바쁘고 분주한 시간임에도 불구하시고 저희 제이콰이어 제10회 정기연주회를 기억하시고 원근 각지에서 찾아와 주신 가족, 친구, 친척, 또 동료, 또 천안 시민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저희 제이콰이어 합창단은 2011년 합창으로 소리와 마음을 모으며 일상의 소박한 삶을 나누고 싶은 사람들이 모여 시작한 순수 아마추어 시민합창단입니다. 30대에서 70대까지의 폭넓은 연령대가 음악을 중심으로 소통하는 장소이기도 하고요. 다양한 배경과 직업을 가진 사람들이 저마다의 힐링을 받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제가 연주회 초대장을 드리면 아마 여기도 좀 몇 분 와 계실 텐데요. 저를 아는 많은 분들이 아니 이렇게 바쁜 사람이 이런 것도 하냐 이렇게 하면서 놀림 반, 놀람 반으로 인사를 건네십니다. 근데 현대인들이 일주일에 하루 저녁을 오로지 합창을 위하여 시간을 내는 것은 사실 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저뿐 아니라 우리 모든 단원들에게 제이콰이어는 아마 비타민이고 영양제였던 것 같습니다. 저희 남편은 그나마 합창단 때문에 제가 돌연사를 면하고 살고 있다고 그렇게 <laughs> 얘기를 합니다. 지난 12년 동안 제이콰이어는 코로나 팬데믹 기간을 제외하고 매년 정기 연주회, 그리고 지역사회에서 열리는 이런저런 다양한 특별 연주 공연을 가졌습니다. 저희가 2022년 SBS 싱포골드에 나갔던 거 기억하시는 분은 좀 손 한번 들어주세요. <laughs> 네, 2022년 싱포골드는 저희들에게 큰 도전이었고 또 굉장히 값진 선물이었습니다. 저희 단원들은 스스로도 알지 못했던 잠재력과 또 함께함의 가치를 깨닫게 되었고, 이를 계기로 저희는 천안 지역의 시민합창단으로서 사명을 깊이 인식하고 더 성숙한 합창단으로 발돋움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 합창단이 지난 12년 동안 든든하게 성장할 수 있었던 것은 두 분의 헌신과 지도 때문입니다. 천안이 낳은 마에스트로 정승택 지휘자, 그리고 최고의 피아니스트 김경숙 반주자님의 탁월한 지도와 인도 때문입니다. 또 우리 단원들 한 분 한 분 즉 그 사랑 그리고 상호 헌신에 기반한 노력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해마다 저희 공연을 위해 기꺼이 달려와 주시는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저희 제이콰이어는 보통의 시민들이 자신의 작은 꿈을 함께 모아 더 아름다운 일상과 세상을 만들어가는 성숙한 지역의 문화 향유 공동체로서 성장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올해 연주는 접근성을 따져서 저희들이 봉서홀에서 마련하였습니다. 작년 연주회가 생포골드를 자축하는 좀 흥분된 축제였다면 올해는 더 성숙한 제이콰이어를 다짐하는 무대입니다. 먼저 아름답고 감동적인 성가곡 존 레비의 미사 페스티벌을 준비하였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이 아이들을 키우면서 함께 많이 부르고 들었던, 그래서 어쩌면 여러분들의 젊은 시절을 좀 기억나게 해줄 수 있는 디즈니 메들리, 그리고 베이스 솔로가 너무나 매혹적인 I Believe, 또 어깨를 좀 들썩거리실 수 있는 흑인 연가곡 Every Time으로 여러분을 모십니다. 마지막으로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고 좋아하시는 가요와 가곡으로 준비하였습니다. 오늘 특별히 저희 무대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함께하신 테너 김동철님과 시온 월십팀께 감사드리고 아울러 이 무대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악에 따라 어깨를 좀 들썩이시거나 기타 반주에 맞춰 콧노래를 함께 불러주셔도 좋겠습니다. 이 밤 저희 제이콰이어 함께 행복을 지어가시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